정보통신의 발달은 세계를 하나로 묶고 다양한 정보가 전 세계에 실시간 공유되고 있습니다. 따라서 전 세계 기업들은 글로벌 시장 진출을 위해 다양한 언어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. 한편 최근에는 번역 기능을 가진 스마트폰용 어플이 출시되고 있습니다. 종래 스마트폰용으로 제공되는 번역 어플은 서버의 데이터베이스를 중심으로 한 인터넷 기반 서비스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. 조선대학교 최우열 교수 연구팀은 인공지능을 이용하여 대화자 간 실시간 동시통역 서비스를 제공하는 방법을 발명했습니다. 번역이 필요한 상황에서 스마트폰에 연결된 무선 이어폰을 통해 음성 데이터를 수집합니다.